캠핑 고고
쌩.
캠핑 고고 싱 고고 싱. 안 먹어 진짜?
응.
진짜지?
응.
진짜지?
응.
도착! 우리 집은 사 번. 비 온다. 파이팅! 다른 사람 집 되게 크다. 우리 집은 작아.
어이, 참.
나도 이제 도와줄게. 나 저기 가보고 올게. 어! 오씨 깜짝이야. 왕큰 깨구리.
어?
왕큰 깨구리 있었어.
개구리? 개구리 못 잡아?
응. 완전 큰 깨구리.
어머, 이것 좀 올려, 올려.
황소 깨구리 같은 거.
저거, 저거, 저거.
내가 가져올까 하니까.
아, 이거 너무 편하네. 응, 너무 편하게 있어. 됐어. 어허. 굿. 어, 유리선도 있고, 뭐. 좋다.
헉, 대박. 하늘 색깔 미쳤다. 짜자잔.
매트 가져와야
새로운 보금자리.
보금자리.
짜자잔. 안 된다. 그러다.
저녁 먹기 전까지 디지털 디톡스 하기.
알겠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한 시간?
응.
알겠어.
응.
알았어.
날씨 죽인다. 행배 없나? 행배 될 거 없나? 행배 좋아하겠다.
행배? 행배가 누구야?
행배야, 날씨 죽인다.
배고파.
응?
왜?
집에서 켜졌는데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다 붙겠지 이거. 점점 위로 올라올 거 아니야 불이.
근데 네 개나 해야 돼?
어, 많이 하면 좋지 뭐.
맛있게 고수다. 그, 막 올리브에 그 있잖아. 마리네이드? 아, 그 뭐라 하지 그거를? 어, 마리네이드.
그게 뭐야? 아, 뭐, 뭐 이렇게 묻혀서 뭐 해왔다고.
응, 응. 헤었었었어.
그냥은 안 되나?
아, 근데 하시면 좋지만 안 해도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대. 핏물이 나, 핏물이 나면서요.
그냥 핏물이나 좀 빼지 뭐. 키친타올도 없어서 그냥 휴지에다가.
아, 웃겨. 휴지 먹으면 어떡해? 휴지가 막 붙는데? 헉!
어?
붙었어.
대충 문 떼갖고 떼.
어떡해?
대충 문 떼갖고 떼.
어떡해? 물로 씻을까? 어떡해? 우리 휴지 먹게 생겼어.
뭐 돼?
키친타올 있어야 되는데.
교체하고 까먹은 것 같아.
마리네이드 끝.
우리 씨 다시.
소세지 나무젓가락에 끼워서 구워 먹어야지.
응?
그
어? 비 온다.
소세지 해줄 수 있어.
응.
우중 캠핑, 우중 캠핑, 우중 캠핑. 맛있겠다.
안 들고 왔나? 플라스틱을? 소맥 해주려고? 아니, 날 지일라카.
아니, 즐기는 게 아니고 저 많이 따라 지나가다요. 짠하자.
짠.
탄산이 없지?
좀 없네? 방금 난 건데.
응? 탄산이 사라졌어. 아니, 둘 다 탄산이 사라졌는데?
제일 맛있다.
맛있어?
응. 우중 캠핑 느낌 죽인다.
음.
어, 지가.
소주를 먹어야 되겠어.
<laughs>
대박.
아, 빗소리 짱이다.
와, 비 오고 미쳤네. 진짜.
빗소리 너무 좋은데? 비 오는데 고기도 구워 먹고.
좀 더 익혀야겠다, 근데.
조금 더?
맛있긴 한데.
응. 안에가 좀 덜 됐어?
아니, 괜찮은 것 같기, 같, 같기도 하고.
그냥 딱 된 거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맛있어.
응. 빗소리 들리지, 빗소리.
소주 한 입 먹어봐.
오케이. 나중에 소주 부족하다고 더 찾는 거 아니야?
와우. 소주 맛이 안 난다.
소주 안 주긴 하네.
그러니까. 위에 물.
어머머머. 어머머머.
지금 캠핑 즐기는 구도 겁나 웃김.
아, 근데 고기는 진짜 맛깔나게 잘 구워지고 있다. 우리 뭐 기차 탔어? 엎드려 이렇게 봐야 돼? 아니, 비 오는데 화력이 더 세.
챗지피티한테 물어볼까?
응.
우리가 캠핑을 왔는데 맥주에 탄산이 빠져 있었어. 우리가 근데 맥주를 물 안에, 얼음 물 안에다가 넣어놨거든, 시원해지라고. 이게 탄산이 빠진 이유가 될까? 흔들림이 많아서 이미 기포가 날아갔거나라는데?
근데 그러면 아니 이게 날아갈 데가 없으니까 딸 때 넘쳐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
그러게?
이쪽 이쪽 방향이 하나 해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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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얘는 아, 소주 맛이 안 난다.
그치? 소주가 왜 아무 맛이 안 나는 줄 알아?
이 씹새끼 진짜 맛있다.
소주가 왜 아무 맛이 안 나는 줄 알아?
미지근해서.
응. 어떻게 봤어?
나도 미스 먹어봤지.
미소라서 그래.
미스가 생각보다 괜찮더라고.
타프 치고.
어.
봐봐, 이런 것도 못 볼 뻔했잖아. 그치?
음.
우리 진짜 처음에 비하면 장비 많이 업그레이드 된 거임.
많이 됐지. 처음엔 그냥 텐트 하나 딸랑 있어. 너무 가까워.
근데 얘 바베큐용이라서 잘 된다.
<laughs>
대박 잘 돼. 자동 배수 시스템 성능 확실하다. 재난 상황 아니야?
우린 산꼭대기에 있어서 숨쉴 일이 없어.
일상 그때 있어서
내가 언제 였겠노?
왜 움직이겠노?
최대한 표정을 네? 뭐 이 정도 있어.
더워. 비 와서 다 젖었다. 어.
라면 먹을래?
맛있게 먹고 있어.
응?
맛있게 먹고 있어.
아이고.
Come and sit here for a moment. Come and sit here for a while. Music and the atmosphere will make you happy and make you smile. Don't, don't walk by. Give it a try. Don't walk by.
집에 간다 이제.
Keep your words and just say it out. Don't hold back.
이렇게 쭉.
Give it a try. Don't.